자, 이거 보이시죠 지금? 자, 오, 야, 야, 들어간다. 이거 우와, 와, 주간 해루질에서 낙지를 봤어요 지금. 와, 잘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우와, 와, 빨빨 붙는 거 봐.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자, 주간 해루질 처음인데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취미생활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바닷가가 근처에 계신다고 하면 해보시는 것도. 자, 오늘 첫 수확. 아이고, 너는 애기다. 이따가 이런 것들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골뱅이 바로 드시려면 바로 삶은 다음에 굵은 소금으로 문질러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골뱅이를 연하고 부드럽게 먹으려면, 부드럽고 연하게 드시려면 오래 삶으셔야 돼요. 그러면 되게 먹기 좋아져요. 못 잡아도 힐링하러 왔다 생각하면. 어우, 소라! 소라, 소라. 어우, 소라 하나 획득. 어우, 소라. 오! 이거 있는, 이거 조개, 조개 사는 건가? 조개 사는 거겠죠? 오, 좋아. 수확이 좋아요. 여러분들도 어, 장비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재밌게 해루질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또 조그만, 아, 이거 너무 작다. 너무 작다. 아, 이런 거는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골뱅이가 야행성이래요. 저 몰랐거든요. 오늘 평일인데 제가 오늘 쉬어서 나왔거든요. 자, 여기도 골뱅이 하나. 아유, 너무 작다. 어우, 손가락이 너무 시렵네요. 장갑 하나 낄걸. 안 끼고 왔더니 정말 시렵습니다, 손이. 아침에 담는 통을 까먹어가지고 요걸 가지고 왔다니까요. 아, 그것도 빌려가지고. 애기 장난감. 뭐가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해서 그런지 뭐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음, 이쪽은 소라 껍데기도, 소라 껍질도 안 보여요. 아우, 근데 손가락 너무 시렵다. 왜 시렵지? 아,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날씨가 수온이 찬가 봐요. 상당히 의심스럽죠? 아, 꽝입니다. 아, 주간에 나오니까 너무 이쁘네요. 근데 너무 추워요. 계절이 얼만데. 아이고, 아이고, 야, 넌 너무 작다. 너를 데려가는 건 내가 민폐다, 민폐. 아, 여기 의심스러운 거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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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비어있죠? 자, 이렇게 작은 소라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확실히 소라들이 이런 곳에 많이 있네요. 소라는 저렇게 바위 틈 위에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 올라가 있는지 모르는데 저렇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저도 해루질 다섯 번째인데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바다에 나와 보면 조금씩 배워가는 게 있어요. 아, 어떤 분이 저보고 개그맨 이상윤 목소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니글니글니글니. 이분 아시죠? 제가 얼굴 보면 사람들 장난 아닌데, 와, 진짜 얼, 얼굴 보면 이상윤 얘기가 안 나오지. 거의 뭐 장동건급인데 얼굴이 얼굴이 원빈급이라니까, 원빈급. 여러분, 거짓말 같죠? 사실입니다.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 아유, 소라. 소라 너무 작죠? 작아도 좋습니다. 잡아놓고 보겠습니다. 자, 여기 너무 작죠? 보내주겠습니다. 왜 큰 애들은 안 나와 있는데 골뱅이는 작은 애들은 나와 있을까요? 이해가 안 가네. 작은 애들은 아직 못 몰라서 그런가? 아, 이거 상당히 의심스럽죠? 아, 비어있네요. 와, 바람 정말. 갈매기 어디 가냐? 소라가 이렇게 있죠. 소라가. 낙지를 잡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있고 눈에 안 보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지나갔는데 그 다음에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재미로 열심히 하면 됩니다. 와, 근데 오늘 정말 바람 엄청 불어요. 와, 이렇게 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불어요. 와, 여기 이런 보이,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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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자, 이거 보이시죠, 지금? 자, 오, 야, 야, 들어간다. 야! 우와, 와, 주간 해루질에서 낙지를 봤어요, 지금. 와, 잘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우와, 와, 빨빨 붙는 거 봐. 와, 사이즈가 되게 좋은데요, 얘도? 저번에, 저번에 되게 큰 거 잡았잖아요. 대왕 낙지 잡았잖아요. 야, 얘도 사이즈 좋은데요? 물에다 한번 씻어볼게요. 와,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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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야. 와, 어우, 어, 빨판 붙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씻어서 보여드릴게요. 와, 와, 낙지를 잡았어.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갈 때가 됐다는 신호죠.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거는. 자, 주간 해루질에서 많이 못 잡았는데 그래도 낙지 한 마리를 잡아서 정말 행복합니다. 야, 낙지가 낮에도 조금 뻘 안에 안 있고 밖에 있는 거를 잡을 수가 있네요. 이게 제가 뭐 이렇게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거를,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이프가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잡아다 주면 와이프가 엄청 맛있게 먹어요. 자, 오늘은 조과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잡고 힐링하고 갑니다. 자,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좋습니다. 아, 돌도 땡기네 얘가. 자, 여러분, 제가 작은 골뱅이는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것들까지 잡아가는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고요. 요것도 소라 너무 작죠? 이런 것도 보내겠습니다. 자, 이것도 너무 작죠? 보내겠습니다. 요것도 너무 작죠? 너도 커서 와라. 자, 자, 요 골뱅이도 작아서 보내겠습니다. 자, 너도 작아서 보내겠습니다. 자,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잡아서, 자, 낙지는 빼놨으니까, 아, 씻어서, 아, 낙지하고 요거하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